재생에너지가 대한민국의 커다란 화두입니다. 그런데 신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은 농업이 사는 길입니다. 사실상. 이 신재생에너지가 농촌을 부흥하게 만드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신재생에너지로 에너지 전환 얘기를 사실 하고 드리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 축산업계가 현재는, 현재는 분뇨가 법적으로 폐기물로 되어 있습니다. 폐기물로. 그런데 이 분뇨가 유기질 비료로서 자원이라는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이 분뇨를 신재생 에너지의 원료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에너지 전환을 얘기하면서 아직까지 태양광, 풍력 요 시각을 벗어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데 신재생 에너지를 제대로 적용하고 있는 많은 나라들은 태양광, 풍력, 그 다음에 바이오매스입니다. 바이오매스. 이 바이오매스를 현실화시켜낼 때 제대로 된 신재생 에너지 정책으로 확립이 되는 것이고, 그때 우리 축산업계가 평가받고 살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들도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 부분에 저희가 국회에서 정책적으로 끊임없이 뒷받침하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신재생 에너지에 관심을 가지고 이 문제에 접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농림수산식품부 수상위원회 우리 김현권 국회의원님께서.